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양구 펀치볼에서 온 신선한 국내산 무청 시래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9% 할인 혜택으로 27,440원에 15팩을 드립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시래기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 4위입니다. 국내산 100% 무농약 진도 자연 강황가루. 해솔당의 맑고 깨끗한 강황을 만나보세요. 72% 놀라운 할인으로 건강한 식재료를 부담없이 경험하세요. 150g의 넉넉한 용량으로 요리의 풍성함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쫀득한 찹쌀에 풍미가 가득한 농협식품 찹쌀새알 1kg 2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3% 할인 혜택까지 부드럽고 맛있는 떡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위입니다. 울릉도 마가목의 신비로운 힘. 프리미엄 마가보감 진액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그러운 햇살 머금은 꿀참외, 성주참외 콩알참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2kg 박스에 달콤한 7에서 18과의 꿀참외가 가득. 50% 할인가로.